大家好, 안녕하세요. 오 분 만에 마스터하는 생활 중국어의 해커스 지영쌤입니다. 여러분, 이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 탄 주제는 바로바로 식당편인데요. 식당에 가면 무슨 말부터 어떻게 꺼내야 할지 고민이셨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최대한 간단하고 쉽게, 그렇지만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표현들만 쏙쏙쏙 뽑아왔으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이 식당에 제일 처음 들어가게 되면 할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우선 저기요 하고 직원을 부르셔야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중국인들을 처음 만나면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말이 바로 请问이거든요. 请问, 여러분 이거는 사실 실례합니다 라는 뜻인데 길 가다가 길을 물어볼 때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请问이라고 하셔도 돼요. 그치만 사실 이 단어는 식당에서는 절대로 통하지가 않아요. 시끄러운 중국 식당 한가운데에서 사람들 바글바글바글한데 여러분이 请问 하면 종업원들이 그냥 못 들은 척하고 지나가거든요. 여러분 그때는요, 손 들고 이렇게 크게 외쳐주셔야 돼요. 종업원 하고 부르셔야 되는데 여러분 그때 발음은요, 服务员,服务员. 발음 다시 한번 服务员 성조 짚어주세요. 服务员,服务员 꼭 두 번 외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음식을 주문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메뉴판이 필요하시겠죠? 메뉴판은요, 중국어로 요리라는 뜻의 菜 그리고 목록, 명단이라고 해서 单자 두 개 붙여주시면 돼요. 발음은요, 菜单, 菜单입니다. 이것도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그러면 종업원 메뉴판 주세요는 합치면요, 服务员菜单,服务员菜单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이제 메뉴판을 받으셨어요. 그렇다면 주문은 어떻게 할까요? 사실 메뉴판에 있는 한자들은 조금 읽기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인데요. 여러분 그때는 자신 있게 메뉴판을 가리키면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해주시면 돼요. 중국어로 这个,一个,这个,一个 하시면 됩니다. 만약 메뉴를 추천받고 싶다, 도저히 못 고르겠다 하시는 경우에는요, 자, 종업원을 불러서 하나 추천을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되는데 여러분 그때 추천은요, 발음이 推荐,推荐. 그러면 하나 추천을 해주세요 라고 할 때는 推荐一个吧,推荐一个吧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혹시 여러분 香菜를 들어보셨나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수를 중국어로 香菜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고수를 잘 못 먹어요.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 고수를 못 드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러면 고수 빼주세요 라는 표현 알고 가셔야 되죠. 자, 고수는 넣지 마세요. 여러분 이때 주어는요, 우리 음식에는 이라고 해서 我们的菜 넣지 마세요. 不要放 그리고 香菜 넣어주시면 돼요. 문장으로 완성하면요, 我们的菜不要放香菜. 다시 한번 我们的菜不要放香菜.
자, 그러면 이제 음식이 나왔으니까 여러분 이제는 드시기만 하면 되죠. 그런데 중간에 음식이 조금 부족하다. 이거를 하나 더 시키고 싶어요. 여러분 그럴 때는요. 자, 바로 요 표현, 요 두 글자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더 주세요 라고 하실 때는 再来,再来. 예를 들어서 이거 일 인분 더 주세요 라고 하실 때는요. 더 주세요. 再来. 일 인분은 一份,一份. 그리고 아까 썼던 이거라는 단어 这个 넣으시면요. 再来一份这个. 다시 한번 再来一份这个. 그리고 만약 드시다가 음식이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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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다면 여러분 중국에서는요. 포장해 오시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포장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종업원 服务员을 부르신 다음에 포장해 주세요. 요거 두 글자로 打包,打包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다 먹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계산을 하셔야 되죠? 종업원을 다시 한번 찾으세요. 服务员 다시 한번 부르신 다음에 계산서라고 계산서요. 이렇게 두 글자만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종업원 服务员 그리고 계산서는요. 사다라는 뜻의 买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买单,买单. 종업원 계산이요. 그럴 때는요. 服务员买单,服务员买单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식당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생활 중국어 회화 표현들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 드릴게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편 오 분 생활 중국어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大家辛苦了，再见。